네, 안녕하십니까. 인니건축입니다. 네, 오늘 현장에 나왔고요. 지금 세 번째 집, 아띠가 세 번째 집을 제 슬라브, 2층 슬라브를 치려고 지금 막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 다, 친구들 다 올라가서, 철근 다 엮고 설치하고 옆에 이제 떼고마는 가세, 저기 옆에 끝부분에, 저기 다 합판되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뭐 펌프카 레미콘 불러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는 뭐 우리 친구들하고 매뉴얼로 하고 있습니다. 매뉴얼 좋아요. 친구들 좋고, 저렇게 계단이죠. 저기 이제 밑에 합판 보이죠? 틀 같은 거. 저기다가 이제 저걸 혼합물을 넣고 우리 이제 손으로 펀 올라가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좋아요. 재밌어요. 예, 참 재밌어요. 다 같이 이제 힘 모아서 하면은 재밌고, 그렇습니다. 지금 자갈하고 모래도 지금 다 준비가 됐고요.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요거 밑에 준비를 위에 좀 준비가 좀 덜 돼가지고 하고 있고, 두 번째 집은 지금 깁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깁섬을 이번 주까지는 아마 못 할 거예요. 2층 하고 있는데 1층은 거의 다 했고, 이런 식으로 깁섬을 다 했죠. 실은 안 했고, 틀은 다 잡았고요. 네, 다 했습니다. 지금 2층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이번 주 목, 금, 토 하고 뭐 다음 주 조금만 하면은 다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뒤에 그래서 저기 외부에 자연석 붙이고 그러면 또 두 번째 집도 서서히 서서히 완공돼 가겠죠. 네. 그리고 첫 번째 집은 아직도 안 팔렸어요. 이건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. 제가 이제 판단을 잘못한 거죠. 결국에는 그거죠. 이제 안에 그 채워지는 그 보너스는 적은데 가격은 비싼 거죠. 내용은 딱 그겁니다. 네. 이거는 이제 실수요자들이 찾는 집이라서, 물론 뭐, 요즘 인플레 현상도 많고, 지금 철근값도 엄청나게 올랐고, 오늘 뭐 보니까 밀가루 값도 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근데, 어쨌든 뭐, 이 상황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, 결국에 이제 제가 선택한 게, 저렇게 위에 거울을 좀 더 돈을 들여서 거울을 좀 더 예뻐졌죠? 좀 더 넓어 보여요. 예뻐진 것 같아요. 항상 이제 집에 거울을 좀, 거울이나 그 유리들 이제 적재적소에 좀 쓰면은 예뻐집니다. 예, 예뻐지고, 지금 2층에 2층 가볼까요? 뭐 2층 별건 없지만 2층에는 이제 가구를 주문했고 커튼도 주문했고, 그다음에 뒤쪽에 여기에 또 제가 또 경비를 들여서 뒤쪽에 이제 이게 막는 걸 좋아하거든요, 이 나라 사람들이. 왜냐면 이제 비가 덜 안 들어치니까 여기 이제 이 공간에 밑에 공간을 좀 넓게 사용할 수 있게, 비가 오면 사용 못하고, 그러니까 이제 위에 막는 캐노피 작업을 할 겁니다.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2층에는 이제 좀 더 침대하고 옷장, 뭐 화장대 정도 위에 지금 주문해 놨습니다. 다음 주쯤에 물건이 오면 여기다가 이제 이 방을 채우는 거죠. 이 방을, 안방을 채우는 거고, 그다음에 뒤에 옆에 여기 애기방도 채우고 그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예, 주문해 놨어요. 예, 주문해 놨고, 그러면 좀 더 소비자가 보기에 좀 더 좋아지는 거죠. 옆에 꽃수도 지금 이제 슬라브, 2층 슬라브 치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네요. 저기는 이제 용접을 합니다. 용접해도 되거든요. 이제 최근에 이제 엮어가지고 하고, 전 용접하고 본대기라고 합니다. 뭐 저기는 이제 저렇게 하고 뭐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요. 상관없습니다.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엮어가지고 꾼치라 그러거든요. 다 엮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하나 작업들 하고 있고요. 내일 슬라브 쳐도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토요일 날 친다고 하니까 그러면 십장이 다 살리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떼약빛에 다 수고가 많아요. 네. 계속 채워나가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집 짓고, 몇 달 뒤면은 또 네 번째 집도 시작하겠지만, 예, 하고 있습니다. 네, 뭐, 별 무리 없이는 공사는 진행되고 있는데, 이제 좀 팔려줘야 되는데, 예, 좀 더 제가 또 각성해서, 예, 빨리 시장의 액션에 빨리 대처해야죠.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거잖아요. 한국 사람들 특징. 빨리빨리, 빨리빨리 대처해가지고, 예쁘게 좀 더 꾸며가지고, 소비자의 마음을 또 현혹시켜야죠. 예. 그래서 뭐 빨리 파는 방향으로 해야죠. 빨리 자금이 도와야 되니까. 그렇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. <laughs> 열심히 또 해야죠. 예.
거울 다니까 확실히 좀 넓어지고 좋네요. 예. 저기 조명도 제가 지금 바꿨는데 이 조명 별로 안 이쁘다고 조명을 좀 바꿨는데 안 이쁘다 그래가지고 다시 또 바꿀까 고민을 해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